음. 어, 영광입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어디, 어디서 하시는 거예요?
어, 목소리 너무 선생님 아름답다.
아,
너무야.
아니, 노래,
고맙습니다.
가을, 가을이 오면 누구 노래지?
누구 노래죠?
엄지와 검지.
엄지야
엄지와 검지?
네, 아시죠?
검지. 우리 시대다.
우리, 예, 맞아요.
<laughs>
좋잖아요.
그래.
우리 행복해요 한번 하자. 행복해요.
어머나. 그러면 한 곡 더 듣고 갈게요.
네, 행복해요.
제가 펴줄게요. 옆에
요, 여기 아마 있어. 요, 요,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아. 음, 여기다.
아이고,
어, 영광이에요.
아우, 너무 잘 들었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공짜로 공연을 보고 가서.
잘, 아,
<laughs>
저희가, 저희가.
잘 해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막 <laughs> 잘 안 돼가지고.
어, 아니에요. Beautiful life.
감사합니다.
아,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아무도 살지 않는 곳, 그곳에서 살고 싶어라. 날 부르지 않는 곳, 바로 그곳에서 나는 한 마리 이름 없는 새로 살리라. 길고 기나긴 어둠 뚫고서 날아가리라. 하늘 끝까지. 푸르다 없는 노래, 그래도 우리는 아름답게 불러야 해. 해마다 가을이 오면 보고 싶은 사람, 황혼의 낙엽이 되어 멀리 떠나간 사람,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주니의 그토록 바라던 소원을 숨쉬어.
오늘이 바라던 내일이죠. 헤이!
김밥. 호박. 이게 무슨 바 단호박. 음.
어머,
단단히 싸우라는 게 요즘 거야. <laughs> 이것도? 이것도? 네. 아유, 오늘도 서프 나왔습니다. 매일 서프 나오네.
완전
그 소풍 같은 인생이 우리 때문에 그 작곡된 건가? <laughs> 우리 때문에 만들어진 건가?
이게
예. 자, 즐겁게 놀다 가는 겁니다.
아유,
오늘도 해피하게. 반월호수 다른 산소. 음, 너무 잘 먹는다.
아보카도 좀 까줘볼까?
주스 또 마시네?
사진 좀 찍자. 여기 가서 찍어도 되겠다.
음. 야. 음, 어?
내가 빨개.
어?
그리움에 불러보는 아픈 내 가슴 속에 맺은 그녀 나 언제나 한숨 쉬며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전해주려 이 빗속을 걸어갈까요? 둘이서 말없이 갈까요? 아무도 없는 여기서 저 들판 끝까지 다정스런 너와 내가 손잡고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우울할 때 내가 당신 웃음 주리라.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랑아. 눈물을 보이지 말아요. 이제 나는 가야 해. 남아있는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지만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만.
아, 또 들어가야 돼? 알았어, 미안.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그대 모습 눈을 생각하다 잠이 들면 난 어떻게 꿈속에서 만나요. 아름다운 그녀가 나에게 가르쳐준 사랑의 진실.